대구 북구 지역에서 복지재단과 시설의 비리가 연이어 터지고 있는 가운데 북구청이 대구시 최초로 사회복지시설 지도점검 티에프팀을 신설했는데요. 구청은 당초 칠월에 있을 조직 개편 때 팀 신설을 계획했었지만 일정을 앞당겨서 삼월 이십오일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인력에 아직 제대로 된 운영 계획도 잡혀있지 않아 면피용 대책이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지승환 기자입니다.
최근 들어 지역에서 복지재단과 복지시설의 비리가 연이어 터지면서 몸살을 앓고 있는 대구 북구청. 북구청은 이에 대한 대책으로 사회복지시설 지도점검 티에프팀을 꾸렸습니다. 티에프팀은 앞으로 예산이나 회계, 후원금 등 사회복지시설 운영 전반에 대한 상시 모니터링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시설 운영자들의 관행에 젖은 안일한 태도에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무관용의 원칙을 적용하여 지도점검 관리 체계를 견고하게 구축하여 공공성 확보나 건전한 시설 운영이 확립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당초 칠월 조직 개편 이후 운영 예정이었던 복지시설 점검팀을 예정보다 앞당겨 신설하면서 티에프팀의 실효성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복지 비리와 관련해 북구청의 미온적 대응을 지적했던 우리복지시민연합은 티에프팀이 구청의 면피용 대책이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 사회복지 티에프팀을 만들었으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계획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계획이 전, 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계속해서 터지는 사회복지재단 비리에 대한 그 북구청이 면피용 대책으로 이런 티에프팀을 만드는 게 아니냐 하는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지역 사회복지시설 관계자들은 티에프팀이 주민과 시설 이용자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평가했지만 시설 종사자 스스로도 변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시설 운영자에게는 윤리적인 측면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게 건전한 어떤 사회복지 환경을 조성해 줘야 되고, 사회복지 종사자들에게도 소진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갖고 있는 전문성도 중요하고, 어, 소진 현상을 위해서, 어, 스트레스 해소, 동료들 간의 관계 형성 뿐만 아니라, 어, 운영자와 사회복지사회 간의 네트워크를 조성해서.
사회복지시설의 연이은 비리로 주민들의 비난과 실망감이 큰 가운데 새로 만들어진 지도점검 티에프팀이 지역복지 비리를 제대로 걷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지승환입니다.